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아파트 잔여세대 물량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일명 줍줍이라는 표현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이 잔여세대 같은 경우에는 청약통장이 없어도 가능하고, 그리고 주택을 소유했다고 하더라도 아무런 핸디캡 없이 청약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내일 바로 청약 일정이 있기 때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오늘 영상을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영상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성배 TV.
보는가 덴데크.
오늘은 줍줍 잔여세대 힐스테이트 송도 더 스카이란 주제로 제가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잔여세대 물량이 5월 8일인가 제가 정보를 알았는데 좀 시간이 없어가지고 이제 일요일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내일 바로 청약 신청 접수가 있으니까 힐스테이트 송도 더 스카이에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은 오늘 영상을 보시고 인터넷을 통해서 내일 청약 신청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자세하게 잔여세대 줍줍 물량에 대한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힐스테이트 송도 더 스카이의 잔여세대 모집 공고를 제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인천 연수구의 송도동에 이제 위치를 하고 있고, 아파트 지하 5층부터 지상 최고 59층까지 5개의 동으로 총 1205세대가 이제 분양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잔여세대 남은 물량이 총 50세대입니다. 50세대. 50세대인데 여기에서 이제 주택형을 보시면 84A 타입이 이제 2세대가 있고요. 그리고 120 타입이 40세대, 그리고 157 타입이 이제 8세대입니다. 그래서 총 50세대의 잔여 세대 물량이 남아있다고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신청 자격 및 공급 일정을 좀 자세히 보면은 추가 모집 공고일이 5월 8일에 났습니다. 5월 8일에 났고, 현재 수도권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이면 누구나 청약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힐스테이트 송도 더 스카이에서 부적격 판정을 받은 경우에 잔여세대 추가 모집에 신청이 이제 불가합니다. 그리고 타입별 1인당 한 건으로 신청이 가능하지만은 1인당 3개의 타입의 신청이 가능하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타입들이 3개의 타입이기 때문에 한 명이 이 3개의 타입을 모두 청약할 수 있는 것으로 이제 보여집니다. 대신에 동일 타입의 중복 접수는 안 되니까 이 부분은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계약 시 계약금은 공급 금액의 10%를 일시납으로 이제 계약을 해야 합니다.
청약 접수 부분을 이제 살펴본다면 2020년 5월 11일 월요일 10시부터 오전 16시, 그러니까 오후 4시까지 청약 접수를 받습니다. 홈페이지에서 이제 받고요. 일반 당첨자의 기준은 잔여세대 신청 자격 요건 충족자를 대상으로 당첨자를 이제 선정하게 됩니다. 제가 이제 확인을 해 본 결과 이제 층수는 오픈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잔여세대 같은 경우에는 남아있는 층수를 잘 오픈을 하지 않아요. 아무래도 저층의 세대수들이 좀 많이 잔여세대로 남기 때문에 그런 물량들을 정확하게 오픈을 하지 않습니다. 여기 힐스테이트 송도 더 스카이 같은 경우도 지금 몇 층이 남아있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는 상황이지만 내일 이제 인터넷을 통해서 이 홈페이지를 통해서 잔여세대 접수를 받는다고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첨자 발표 같은 경우에는 5월 12일이죠. 내일 바로 11일 날 청약 신청을 하고 바로 다음 날인 화요일에 12시에 홈페이지를 통해서 당첨자를 이제 발표하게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 날인 하루 후인 5월 13일 날 바로 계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오늘은 대략적인 이제 잔여세대 물량에 대한 정보를 드리지만 사업 개요를 간단히만 보면은 이제 힐스테이트 송도 더 스카이고요. 송도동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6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오피스텔하고도 같이 이제 어우러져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 중에 이제 아파트가 1205세대이고 지금 현재 잔여 세대의 물량이 이제 50세대가 남아 있다고 여러분들께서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입지적인 측면을 살펴본다면 제가 예전에 이 힐스테이트 송도 더 스카이의 현장을 직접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분양을 앞두고 있는 당시에 이 현장 영상들을 찍어가지고 제가 제공한 영상이 있으니까 그 영상을 일단 제가 위에 링크를 하나 걸어 놓을 테니까 이 현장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다 보신 후에 제가 링크를 걸어 놓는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입지적인 측면을 봤을 때 제가 그때 현장에 가서 느꼈던 것은 초역세권입니다. 완전히 초역세권이기 때문에 그 초역세권에 이제 가치가 있는 곳이라고 보여지고, 그리고 워터프론트 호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쾌적성을 느꼈어요. 그래서 제가 현장 가서도 워터프론트 호수에서 좀 산책도 하고 하면서 왔었는데, 송도 같은 경우에 GTX-B 노선이 이제 확정 예타를 통과하면서 지금 큰 폭으로 가격 상승을 받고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워낙 체계적으로 도시가 지어졌기 때문에 굉장히 쾌적한 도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잔여 세대가 있는 물량들 중에 두 개만 한번 평면을 보시면 84A 타입입니다. 잔여 세대가 아쉽게도 두 세대밖에 남아있지 않아요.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로또 1등의 당첨 확률보다는 더 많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송도 더 스카이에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청약 신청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남쪽입니다. 남쪽인데 이쪽이 이제 waterfront 호수가 있는 곳인데 84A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제 waterfront의 조망권이 나오기는 힘들어 보여요. 아무래도 평수가 작다 보니까 공급되는 평수에 비해서 좀 뒤쪽으로 이렇게 단지 배치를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저층 기준으로 분양가가 약 6억 8천 정도 합니다. 왜 저층 기준으로 제가 산정을 했냐면 아무래도 자녀 세대이기 때문에 고층의 물량들이 남아 있을 수도 있지만 저층의 물량들이 많을 것으로 이제 보여져요. 그래서 이 두 세대도 아마 저층 물량이 아닐까 그렇게 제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평면도를 좀 자세히 살펴본다면 우선 이제 현관으로 진입을 하게 됐을 때 팬트리 공간이 좀 큰 공간이 있는 것은 좀 장점적인 부분으로 보여지고요. 침실이 1 안방이고 그리고 작은 방 2개 해가지고 3개의 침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작은 방 같은 경우에 여기도 드레스룸이 있다는 것은 좀 장점적인 부분으로 보여지네요. 그리고 안방에도 드레스룸이 있고 그리고 파우더 공간이 있습니다. 화장실, 욕실 2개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보면은 여기에서 장점적인 부분으로 보이는 게 창이 많습니다. 이렇게 창이 많기 때문에 굉장히 이게 환풍시설이 좋을 것으로 보여져요. 평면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잘 뽑아진 평면이라고 보여집니다. 평면도를 하나 더 보신다면 이제 120제곱미터의 평면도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40세대의 잔여세대의 물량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잔여세대 물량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송도 더 스카이 같은 경우에 여기에서 이제 배치도를 간단히 보신다면은 이쪽이 남쪽인데 남쪽으로 waterfront 호수가 있는데 이 waterfront 호수의 조망이 가능한 동들이 많이 있는 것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아무래도 평형이 좀 큰 평형이다 보니까 이 waterfront 호수의 조망이 가능한 곳에 이렇게 배치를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저층 같은 경우에 이제 금액이 분양 가격이 10억 8천만 원 선입니다. 그래서 금액 자체의 부담감은 굉장히 있겠다라고 이제 판단이 되어지고, 평면도를 이제 자세히 살펴보면 여기가 현관이죠. 현관으로 이제 진입을 하게 됐을 때 팬트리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방이 안방하고 그리고 작은 방이 침실 4까지 있어서 4개의 방이 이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욕실 같은 경우에 2개의 욕실이 이제 구성되어 있고, 안방 같은 경우를 본다면 이제 대형 드레스룸이 구비가 되어 있고 파우더 룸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작은 방에는 침실 2와 침실 3에는 별도의 이제 장이 없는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침실 4 마지막 방에는 이제 드레스룸이 하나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창이 굉장히 넓게 빠져 있다는 것은 장점적인 부분으로 보여지고요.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에 그래도 평면이나 그런 단지 배치도를 효율적으로 하는 편이기 때문에 이 120제곱미터의 평면도도 굉장히 잘 짜여진 평면에 속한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송도 더 스카이에 대한 잔여세대 물량 정보를 드렸습니다. 줍줍이라고 표현하는 이 잔여세대 물량은 청약통장이 없어도 가능하고, 그리고 주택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가능합니다. 운이 좋다면 당첨이 될 수 있는 물량이라고 보여져요. 다만 지금 84제곱미터의 물량이 이제 두 세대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이 물량을 좀 다룰까 말까 고민을 좀 하기는 했습니다. 그래도 어떤 분들한테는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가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오늘 일요일인데 제가 급하게 한번 영상을 제작해 봤습니다. 제 영상에서는 앞으로도 이런 잔여세대 물량이라든가 재테크에 도움이 될 만한 많은 정보들을 진실성 있게 구독자 여러분들과 공유하도록 할 겁니다. 오늘 제 영상이 처음이신 분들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큰 힘이 되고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물량이 많지는 않지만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도 이 송도 더 스카이의 당첨자분들이 나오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